자, 안녕하세요. 방구석 운동가 여러분들. 간만에 부스터 한 잔으로 찾아온 디어입니다. 오늘 부스터 한 잔 하는 이유는 아, 요즘 사실 조금 무리했나 봐요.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서 훈련 쉬는 김에, 음, 그리고 요즘 이제 풀코스를 이제 참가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풀코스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과 이제 러너들이 풀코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예, 수다나 떨어보려고 이렇게 부스터 한 잔 자리 마련해봤습니다. 오늘은 잔을 좀 바꿔봤습니다. 고블렛이에요. 똑같이 부스터 조합은 같긴 한데, 음, 뭐랄까 동양적인 잔에 이제 자주 먹었으니까 서양적인 잔에도 한번 먹어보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안주 영양제입니다. <laughs> 자, 이 컨텐츠가 좀 흥하면 뭐 누군가를 초대해서 해도 좋을 것 같긴 한데 <laughs> 따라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색깔이 예쁘지. 자, 짠 한번 할까요? 자, 그래서 이제 풀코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마라톤 굉장히 지금 붐이죠. 러닝 시장 자체가 지금 많이 이제 핫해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특히 마라톤에 대한 도전을 이제들 굉장히 많이 하, 이제 하고 계시고, 실제로 지금 어제 데카트론 방문기에도 나왔지만 지금 모든 러닝 브랜드들이 어, 재고 부족을 느낄 정도로 굉장히 한국에서 엄청난 열풍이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뭐 기안팔사님의 영향, 아니면 이제 하나 둘 주변에서 너도 나도 러닝을 하니까 어 나도 해볼까? 그리고 이제 그런 마라톤 대회 같은 거를 보면서도 그렇고, 아무래도 이제 확실히 노출이 많아지고 그리고 접근성이 어떠한 스포츠보다 너무나 접근하기 좋은 이유도 있고요. 다른 스포츠는 사실 어딘가를 방문해야 되거나 어떤 기구를 갖춰야 되거나 하는 게 있는데, 러닝은 물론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면은 다들 <laughs> 누가 러닝 돈 안 든다 그랬어 이런 말 나오시긴 하시지만, 그럼에도 다른 스포츠보다 준비할 게 없죠. 솔직히 뭐 당장 뭐 제대로 된 준비가 아니더라도 집에 누구나 하나쯤 있는 운동화 신고서라도 할 수 있는 스포츠고, 그냥 집 밖에 나가기만 해도 할 수 있는 스포츠고, 헬스장에 가도 할 수 있는 스포츠고, 그렇기 때문에 이 접근성으로 인해서 지금 인구가 많아지고 그 러닝, 마라톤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대회에 참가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풀코스 마라톤에 도전하는 분들이 확실히 많아졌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음, 저는 뭐 당연히 좋게 생각하는 편입니다. 어, 이렇게 건강하고 자신을 위해 내가 취미를 계속 발전시키고 집중해서 어떠한 경지에 도달할 수 있는 큰 목표를 이룬다는 것, 그거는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요소 중에 하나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하나의 굉장한 업적, 스스로에게 남길 수 있는 큰 업적을 도전하시고 음, 이뤄내시는다면은 너무나 좋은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지금 이 영상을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가 있어요. 마라톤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할 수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비장하게 말씀드렸으니까 비장하게 한잔하겠습니다. 뭐 말장난하는 거냐 <laughs> 싶을 수, 싶으실 수 있겠는데요. 풀코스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돈만 내면. 참가 자격에도 나와 있죠. 만 십팔 세 이상의 신체 건강한 자, 이렇게 대부분 신청 그 표에 다 있을 거예요. 뭐 그만큼 누구나 도전할 수 있다라는 것을 뭐 대회 측에서도 다, 어, 공적으로 이제 인정하는 바인데, 문제는 그 완주를 아무나 할 수 없다는 것을 확실히 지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오늘 이 영상 찍기 전에 비단 제 의견만을 말씀드리면은 좀 편향된 정보를 드리는 거일 수 있으니까 러닝 커뮤니티와 저희 단톡방 멤버분들 등등 여러 곳에서 풀코스 마라톤을 완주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라는 좀 질문을 던져봤어요.
거기에 대한 답변을 제가 좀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좀 이제 우스갯소리로 나오는 것도 분명 있는데, 예를 들어서 알파플라이 쓰리 <laughs> 신발 이름입니다. 아, 그리고 뭐 소어 싱글렛, <laughs> 이제 싱글렛 중에서 굉장히 좀 고가의 의류로 속하는 것인데, 뭐 이건 우스갯소리로 하는 것인 걸 대부분 아실 텐데, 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평소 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 이상 러닝을 꾸준히 했는가, 어, 삼십 킬로미터 이상의 장거리 경험, 부상당하지 않는 훈련 과정, 어, 디엔에프는 죽어도 안 하겠다는 의지, 적정 체중 최소 삼 개월 이상의 훈련, 완주는 삼십 킬로미터 이상, 원하는 기록은 삼십오 킬로미터 이상의 경험, 또 우스갯소리로 접수라고 하시는 말씀도 있지만, 어, 대부분 이제 장거리 훈련에 대한 필수적인, 어, 필수적으로 이제 장거리 훈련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셨고, 난 왜 완주를 해야 하는가, 어, 인내력, 목표의식과 인내력, 십 킬로미터 뛸 체력이면 완주는 누구나 할 수 있다고 봄, 멘탈, 이런 것들을 지금 말씀하시는 것처럼 정신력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많이 말씀하세요. 지금 전체적인 비중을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육체적인 훈련 사 할, 정신력 육 할 이 정도로 지금 말씀들을 하시는데, 근데 이거는 조금 그 한정이라는 거를 알아셔야 될 것 같아요. 완주만 하는 것에 대한 한정. 내가 어떠한 기록을 내겠다가 아니라 그냥 진짜 그냥 이 완주 피니시, 피니시 라인을 지나가겠다라는 것에 대한 기준으로서 하신 말씀 같아요, 대부분. 자, 그렇다면은 지금 이분들이 그런 정신력과 장거리 훈련을 말씀을 하시는 것에 있어서 정신력, 아, 뭐 그래, 정신력 있으면 되지. 아, 정신력 내가 돈도 내고 했고 내가, 어, 마라톤이라는 큰 목표 도전하고 싶은 의식이 있어요. 저는 할 수 있겠죠? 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여기에 딱 그 전제 조건을 달아주신 분이 계세요. 이분도 집념, 멘탈, 해낸다, 이게 중요하다고 말씀했지만, 하지만 딱 후미에 붙여주신 말이 몸이 준비가 안 됐는데 정신력으로 해라 그런 게 아니라, 아, 집념, 멘탈이 있어야 그게 원동력이 돼서 준비도 잘하는 듯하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멘탈, 정신력 이런 거를 비단 대회에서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내가 집중을 하고 꾸준히 열심히 성과, 열과 성을 다해서 준비를 하는 것에도 그 정신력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거거든요.
이제 제 의견을 여기에 붙여서 말씀을 드리면, 풀코스는 음, 절대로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내가 뭐 기본적으로 체력이 좋아, 그리고 뭐 십 킬로미터 대회 하프 나가봤어, 이렇다고 해서 음, 풀코스를 무조건 완주할 수 있다? 아, 저는 좀 아니라는 쪽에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겪어본 일이기 때문이에요. 저희 영상 유입되기 시작한 시점의 영상이 제가 제 말을 꼴찌한 영상에서 이제 가장 많이 유입되기 시작하셨거든요. 꼴찌를 했다. 음, 솔직히 제가 지금도 사실 조금 어그로가 조금씩 있게 이제 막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는, 작년 제마 다섯 시간 이십칠 분에 달렸던 사람이 이제는 A그룹이 됐다. <laughs> 막 이런 식으로 제가 어그로 아닌 어그로를 지금 끌고 있잖아요. 지금 이제 세 시간 이십이 분으로 기록을 단축시켰다. 두 시간을 기록을 단축시켰다. 뭐 이런 좀 임팩트를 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건 조금 아, 어, 어폐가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 사실. 왜냐하면은 그 제마 다섯 시간 이십칠 분 기록은 디엔에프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디엔에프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do not finish, 완주하지 못했다라는 약주, 약자입니다. 완, 이거는 디엔에프나 다름이 없는 게, 우선 <laughs> 기준 시간 초과했고요. 다섯 시간까지가 이제 완주 인정이니까. 그리고, 어, 레이스의 절반을 걸었으니까, 아, 이거를 사실 완주했다라고 말하기가 너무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은 좀 민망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과 지금의 기록을 비교한다는 거는 조금 어폐가 있고요. 어, 그때 경험을 제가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더 진심을 다해서 말해드릴 수 있는 거예요. 제가 계속 드리는 말씀 중에 제가 그 전까지는, 제가 그 실패했던 제마 이전까지는 어, 너무 원하는 대로 기록들이 착착 나왔죠. 시-, 뭐야, 그 제, 풀코스 제마 이전 딱 장, 그 한 해 전에 제마에서 십 킬로미터 나가서 사십오 분 십 킬로미터 달렸고, 그리고 그 후에 좀 시간이 지난 딱 작년 제마 이전 한 달에 이제 서울레이스 하프 코스에서 한 시간 삼십구 분 목표를 달성을 했죠.
내가 한방 뭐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뭐 기록이 나와줬네. 어, 그리고 이제 하프도 이만큼 달렸으면 풀코스 당연히 완주하겠지. 이런 생각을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했어요. 하프 달렸는데 이거, 이거 한 번만 더 달리면 되는 거잖아. 좀 느리게 달리면 되겠지. 라는 진짜 아니란 생각이었어요. 장거리 훈련 이분들이 계속 말씀하시죠. 러너분들께서. 장거리 훈련 제가 안 했어요. 이십 킬로미터가 최장거리였습니다. 그 전까지 훈련이. 문제는 그 하프 후에 또 이제 풀코스 준비하면서 한 번이라도 했을 수 있을 시간이 있었는데 하프 때 너무 이제 그 피로감과 아, 그것 때문에 제대로 훈련 안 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아, 하프 이렇게 뛰었으니까 이게 또 훈련의 일환으로 뭔가 성장했겠지? 그러면은 또 컨디션 관리만 하면 풀코스 뛰겠지? 이런 아니란 생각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제 안일하게 생각하지 마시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거는 이제 어제 했던 JTBC 마라톤 풀코스와 십 킬로미터 참가 신청을 했던 상황이기 때문에 더 말씀드리는 건데, 지금 제 주변만 하더라도 첫 풀코스를 도전하시겠다고 선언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시고 신청을 성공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분들에게 네거티브한 말을 드리는 게 아니라 솔직히 이제 풀코스를 도전하시는 분들이라는 것은 뭐랄까 좀 그 무게감을 좀 느끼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풀코스 완주, 예를 들어서 좀 가볍게 생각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저는 어제도 데카트론 행사장에서 참여하신, 어, 같은 테이블에 앉으신 러너분과 얘기를 좀 나누다가 기안팔사님이 완주를 했기 때문에 나도 가능할 것 같다. 이건 맞는 말이지만 틀린 말이에요. 아까 제가 맨 처음에 드린 말이랑 똑같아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못하는 거예요. 기안팔사님 사실 뭐 사람적으로 봤을 때는 뭔가 굉장히 막 사차원스럽고 무게감이 별로 느껴지지 않는 사람 같고, 어, 그런 사람이 뭐 했, 했는데 나도 못할 거 있어 라는 생각을 솔직히 하시는 분이 계셨을 거예요. 아닐 수도 있다는 거 압니다. 근데 기안팔사님이 러닝에 엄청 진심이세요. 그 풀코스 이전에 오십 킬로미터도 달려보셨고 유일하게 취미를 달리기라고 말하던 그런 사람이에요. 그만큼 그런 외부적인 것에 노출이 안 됐지만 스스로는 엄청나게 장기간 노력을 하셨다는 거죠. 그런 분도 그렇게 힘들게, 물론 이제 방송 일정과 여러 가지 힘들기 때문에 어, 훈련을 엄청 체계적이고, 어, 확실하게 하지는 못하셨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어떻게 완주를 해내셨지만, 어, 그렇게 진심이고 열심히 해오신 분도 그렇게 힘들게 완주를 하셨으니까 조금 생각을 만약에 그렇게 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은 조금 아, 그거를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저렇게 열심히 했구나, 나도 더 열심히 해야겠는데, 이런 생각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장거리 훈련 정말 필요하고요. 솔직히 아직 시간이 좀 있죠. 장거리 훈련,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 중에 또 멀리 달리고 싶으면 멀리 달리는 훈련을 해라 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신체라는 게 굉장히 긴밀하고 막 좀 섬세해요. 근육 구조도 막 지근, 속근, 뭐 힘줄, 이런 인, 인대 뭐 되게 복잡한데, 이렇게 장거리를 달림에 있어서의 장거리 훈련을 해서 그에 맞는 근육들과 기능들이 제대로 발달해야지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런 분들마저도 한 삼십 킬로미터, 삼십오 킬로미터 넘어가면은 진짜 정신적으로 힘들어요. 그 대회에서의, 대회에서는 또 안정적으로 뛴다기보단 그럼에도 기록을 도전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니까, 그러시다 보니까 내가 지금까지 겪지 못한 가장 극한의 육체적인 한계를 맞부딪히게 돼요. 그게 보통 한 삼십 킬로미터에서 삼십오 킬로미터쯤에 말하는 사점이라고 보통 말씀을 하세요. 죽는 포인트. 그거를 이겨내는 건 육체적인 이제 극복이 정말 잘 되어 있고 단련이 돼 있으신 분은 그 사점이 안 찾아오거나 정말 뭐 후반에 찾아오거나 더 뭐 사십 킬로미터 이렇게 찾아오거나 할 텐데, 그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이래저게 의례적이게 말하는 그 삼 점이 평균적으로 삼십에서 삼십오 킬로미터에 내가 찾아왔다. 그걸 극복하는 건 보통 정신력이라고 다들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신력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훈련을 열심히 했다 하더라도 내가 어떠한 기록을 내고 싶고 완주 이상의 어떠한 의미를 나에게 부여하고 싶은 분들이라면은 어, 그 사점을 이겨낼 정신력이 분명히 필요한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훈련할 때의 정신력도 물론 필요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전까지의 그런 장거리 훈련도 필요한 건데, 장거리 훈련하면은 비단 몸의 발달뿐 아니라 정신의 발달도 돼요. 이게 대회는 오히려 대회 뽕이라는 게 있어서 주변 사람들 다 같이 열심히 달리고 막 응원의 열기, 그렇게, 그리고 이런 특수한 뭐랄까 내가 뜻을 펼치는 이 순간에 대한 굉장히 호르몬적인 작용이 있어서 오히려 육체적인 기능은 당연히 더 끌어올라져 있는 상태에서 하는 것과, 훈련 보통은 좀 혼자서 하시죠. 크루 활동하시는 분들은 뭐 크루분들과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혼자 했을 때 그 내가 혼자 나만의 고독을 이겨내고 내 육체적인 한계를 끌어올리는 과정은 사실 굉장히 고독하고, 어, 멘탈적으로 서포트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발달되는 그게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아마 그 덕이 있죠. 저는 대부분 요즘 들어서 이제 단톡방 분들과 합동론을 하는 거지, 원래는 항상 혼자서 훈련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장거리 훈련하시고, 장거리 훈련뿐 아니라 여기에서도 말씀하셨지만 보강 운동이 또 필요합니다. 장거리 훈련 뭐 하-, 하기만 한다고 해서 모든 것이 완벽히 컴플리트하게 준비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음, 모든 더딘 게 발달되는 부분에 대한 보강으로 인해서 완벽하게 내 몸 상태를 끌어올리는 과정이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보강운동과 장거리 훈련, 그리고 뭐 기타 여러 가지 체계적인 훈련을 해가면 그게 서포트돼서 더 이제 시너지가 나는 거지만, 어쨌건 베이스는 그렇게 해가고, 그리고 이것들 육체적인 준비와 정신적인 준비 다 됐어. 하지만 마지막까지 제일 신경 써야 하는 건 부상관리입니다. 부상관리를 안 하면 이 앞에 것들이 다 의미가 없어져요. 정말이에요. 부상이라는 게 뭐, 뭐 어디 골절, 타박상 이게 아니에요. 피로골절, 염증, 러닝하면서 생기는 모든 부상들을 방지를 해야지, 완벽한 컨디션으로 임해야지 내가 준비했던 모든 걸 펼쳐낼 수 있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제가 자신 있게 드릴 수 있는 말이, 제가 이번에 물론 훈련도 정말 열심히 했다는 거는 솔직히 뭐, 뭐 자만 이런 게 아니라 <laughs> 유튜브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고 할 텐데, 저희가 정말 신경 썼던 게 이 부상관리도 정말 신경을 썼어요. 제가 그 제마 때 그 걷는 것으로 인해서 뭐 그 전에 이미 아작이 난 걸 수도 있지만 장경인대를 한번 그렇게 크게 다치고 나니까 아, 그 후에 회복할 때도 너무 회복이 안 되고 계속 아프니까 뭔가 신체 기능은 회복이 했는데 훈련을 하고 싶어도 제대로 못하고, 아, 이런 정말 안타까운 상황을 스스로가 겪었기 때문에 이번 대회 때는 아, 그 부분까지 간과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상관리도 여러분들도 철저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오늘 제가 쉬는 것도 솔직히 뭐 지금 뛰어서 뭐 육십 분주 리커버리 하라고 하면은 할 수 있었을 것 같거든요. 근데 그걸 하면 뭔가 어떠한 부상이 올 것 같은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휴식을 하는 건데, 그것에 대한 컨트롤을 뭐 예를 들어서 굉장히 체계적으로 훈련하시는 분들께서는 그 훈련 일정표를 쫙 짜두시고 아니면 어디에서 본 거를 따라 하시고 계실 테, 는 분도 계실 텐데, 아, 오늘 원래 쉬는 날이 아닌데, 아, 좀 몸이 안 좋은데, 아, 해야겠지라고 해서 하시다가 부상이 날 수도 있고, 아니면 즉흥적으로 오늘은 뭐 이 훈련 해야지, 오늘은 저 훈련 해야지 하던 분들도 그럼에도 당연히 훈련을 열심히 하실 텐데, 아, 오늘 좀 피곤한데 그래도 쉬면 안 되겠지? 이런 생각으로 이제 하셨다가 진짜 부상이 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기 때문에 진짜 부상 관리는 이게 남이 해주는 게 아닙니다. 본인 신체 컨디션을 면밀히 파악하시고, 음, 좀 냉정하게 한번 딱 눈 감고 내 몸의 어떠한 부분에 어떻게 좀 느껴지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한번 딱 모니터링 좀 한번 쫙 하시고, 그렇게 한 박자 쉬어도 훈련을 해도 되는지 안 해도 되는지 파악이 되니까 그렇게 해서 부상관리 해가시면서, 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 뭐 신발, 카보로딩, <laughs> 뭐 숨통 틔우기, 이거는 정말 부수적인 거예요. 이 지금 제가 말한 세 가지, 육체적인 준비, 정신적인 준비, 부상관리, 이 세 가지가 안 되면, 음, 뭐 다 의미가 없고 굳이 싶은 일들이죠. 이 세 가지를 다 충실히 준비를 했을 때 뭐 하면 좋은 것들이 있는 거니까 막 부수적인 것들부터 막 챙길 생각하지 마시고 이 세 가지를 완전히 준비하셔서 풀코스 특히 첫 출전 하시는 분들, 음, 만족스럽고 무사 완주라고 할 수 있는 완주를 하기를 제가 응원을 해드리겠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한 대 얻어맞으면 사실 정신 차리긴 하는데, 어, 굳이 여러분들이 무조건 실패를 경험하셔라, 본인이 겪고 깨달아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진 않아요. 피할 수 있으면 피할 수 있는 건 있으면 좋은 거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풀코스 완주를 제가 응원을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준비 철저히 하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이제 짠하고 수다 마무리합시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